예배드립니다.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 언제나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감사의 내용이 무엇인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는지, 예배가 어떻게 드려져야 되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날마다 깨달으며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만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처음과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영으로 드리는 그 예배가 되게 친히 이끌어 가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까지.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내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 기쁨이 되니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은 종교 사회적으로 평판이 좋지 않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들으며 교제하는 모습을 미운 눈으로 바라보는 바리새파와 율법학자의 불평에서 나온 비유들입니다. 2절 보시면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구나 하고 투덜거렸는데 이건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종교사회적으로 불의한 자를 마다하지 않고 가까이 하시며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것을 무척 즐거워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앞장에서 바리새파들과 율법학자들과 함께 식사할 때의 그 모습을 읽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서는 보면 그들의 행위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비록 짧은 어떤 그 장면을 묘사했지만은 그 짧은 장면을 묘사할 만큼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는 잔소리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때의 세리, 이때의 죄인으로 취급받는 자들은 이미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로부터 충분히 욕을 먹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율법학자들이 왜 욕을 하고 불평하는가? 나름 이유가 있어요. 우리는 마태, 세리 마태, 그리고 삭개오로 익숙한 이 세리, 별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이런 얘기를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는 그 직업군이었지만은 이들은 로마 제국을 위하여 세금을 징수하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세리하면 흥분하지 않는데 친일파인데 친일해서 부자 되었다 하면 흥분하잖아요. 흥분하는 것처럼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이 세리들을 미워하고 사회적으로 함부로 사는 그 사람들을 미워하는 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일상적이고 보편적이고 그냥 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셔야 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세리가 정한 세율을 따라서 동족에게 세금을 거둔다 하면 지금은 제국 아래에서 살잖아요. 식민지잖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었다고 평가할 수가 있겠는데, 근데 이들은 그렇게 하질 않았어요. 그 당시에 떠도는 그 소문들, 그게 뭔가 하니까 산에는 도적이 있다면 거리에는 세리가 있다고 할 만큼 이 사람들은 정한 세법 이상으로 동족들에게 세금을 뜯어먹는 횡포를 부렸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 세리들은 항상 그 당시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 동족이에요. 동포예요. 그 사람들을 못 살게 구는 자들 중에 하나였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죄인들은 언젠가 한번 그 말씀 드렸습니다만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을 총칭하는 그 단어가 죄인들이에요.
그 시절에는 심각한 질병에 걸려도 죄인, 장애를 가지고 있어도 죄인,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가난한 자들도 죄인, 어떤 이유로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다 죄인의 범주에 들어갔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전하는 그 말씀이 바리새인이나 율법학자들과는 다르게 그들에게는 아주 신선하게 들렸다라는 그 의미잖아요. 만약에 부담되는 말씀을 하셨다라면 예수님 곁에 안 갔을 거예요. 늘 욕을 하고 잘못을 지적하는 이 바리새파와 율법학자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그들을 이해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처지임을 말씀하시며 하늘나라의 복음 끝내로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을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모였다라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어울려서 음식을 먹고 사귀고 그렇게 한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미워하는 결정적인 중 하나가 바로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 그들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이 함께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항상 거룩한 것이 무엇인지 속된 것이 무엇인지 구별하면서 살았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2절 다시 보십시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구나. 사랑이 많네, 그런 뜻입니까? 참 몹쓸 사람이네, 그런 뜻 아닐까요? 바리새인들은 당시 율법을 실제 삶에서 구현해내려고 애쓴 사람들이에요. 소위 말해서 말씀의 생활화, 그것을 주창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율법학자들은요, 요즘으로 치면 신학과 법을 모두 전공하여 신학대학 교수이면서 동시에 법학대학원 교수를 겸직하고 있다고 보면 되죠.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항상 이렇게 같이 나오잖아요. 이 바리새파이기도 해요. 대부분 다 바리새파인데 이 두 집단이 유대교의 명맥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신앙관에서 누구든 거리낌 없이 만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려주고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행동은 용납될 수 없는 거예요. 레위기 10장 10절에 보면 너희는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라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말씀대로 말씀을 가지고 지금 분별하고 구별해서 잘못된 사람들은 잘못됐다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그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는 것. 사실 성경이, 구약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거룩함과 속된 것에 대한 구별. 이건 잠언이나 시편의 교훈으로 자리할 만큼 많이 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랍비들은 격언 안에서 구체화되어서 후대에게 전달해요. 사람은 사악한 자와 함께하지 말아야 한다. 그것도 하나 더 붙였어요. 심지어 그에게 율법을 말해서도 안 된다. 더러운 작자들한테는 이 거룩한 하나님 말씀도 아깝다라는 뜻이에요.
굉장히 폐쇄적이죠. 우리 입장에서 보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까망이 노는 곳에 백노기 가지 말라. 쉽게 말하면 그 얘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보십시오. 그들의 불편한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세리와 죄인들, 창기들을 가까이 하는 그 모습을 늘 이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여기서 보면 영접했다라는 것은 이 동사는 그냥 환대하고 같이 어울려 놀고 먹고 마시고 떠드는 그 모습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수군거림이 단지 의아한 표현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사했던 예수에 대한 불평, 불만, 보자 보자 하니까 뭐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자신이 메시아라면 마땅히 성경대로 판단을 하고, 그들의 성경은 율법이니까, 구약이니까 속된 자들은 책망하고 율법을 따르는 자들을 칭찬하고 영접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보기에는 반대 행동을 한 거예요. 세리와 죄인들은 영접하고 자기들은 만날 때마다 잔소리했거든요. 화 있을지언정 하고 욕을 하면서 책망을 했으니까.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내린 결론은 무엇인가 하니까 예수는 우리 편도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다. 예수는 죄인들의 친구일 뿐이다. 이런 부정적인 시선, 이런 시각이 가득한 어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주님은 세 가지 비유로 그 이유를 설명하시는 거예요. 이 누가복음 15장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잃어버렸던 양을 되찾고 기뻐하는 목자. 두 번째는 잃은 드라크마 한 개를 되찾고 기뻐하는 여인. 우리가 오늘 이 요까지 읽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나 익숙한 잃어버렸다고 여긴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아버지, 혹은 우리는 여기에 익숙하죠. 탕자 비유. 이 세 비유는 중심 주제를 공유해요. 그게 뭔가 하니까 잃어버렸다가 되찾는 자의 기쁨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0절까지 이 본문만 보더라도 나와 함께 즐기자라는 말이 6절과 9절에 반복되어요. 그리고 이것을 설명할 때도 그 기쁨이라는 그 단어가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잃어버렸던 걸 되찾는 기쁨이 잃어버린 자에게만 머물지 않죠. 그와 함께한 공동체로 퍼져나가기도 하고 결국에는 뭡니까? 하늘에까지 지금 그 기쁨이 올라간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요. 특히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1절부터 10절은 이 두 비유잖아요. 이 보면 서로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 잃은 양에서는 어떤 남자, 뒤에 드라크마 이야기에서는 어떤 여자. 두 번째, 앞에서는 한 마리 양을 잃음, 뒤에서는요 한 드라크마를 잃음 하나. 세 번째, 앞에서는 양을 찾음, 뒤에서는 동전 찾음. 네 번째, 앞에서는 친구와 이웃을 불러 말하기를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뒤에는요 거의 똑같아요. 친구와 이웃을 불러 말하기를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다섯 번째, 비유가 끝나면 곧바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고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는지 설명을 하시는 것이 7절과 10절에 나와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소외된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되돌아오는 것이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죠. 그러니까 죄인의 회개는 한 개인의 기쁨이 아니라 공동체를 넘어서 하늘에까지 그 기쁨이 번져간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 말씀을 하죠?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잖아요. 나중에 보면 그 세리와 기도하는 그 장면에서 나와요. 우리는 세리와 같지 않고 죄인과 같지도 않고 십일조도 정확하게 내고 절기도 잘 지키고, 이 사람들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는 자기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쁘게 여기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이건 주님이 밝히신 거예요. 너희들이 의로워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고. 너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죄인을 찾으러 왔다고 말씀하시고 있고, 첫 번째 비유가 잃은 양을 되찾는 목자 비유잖아요. 여러분들 이 장면은 뭐 기독교 서점 가면 옛날에 예배상 그래갖고 호마이카상, 예? 거기 보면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시편 23편의 배경을 그림으로 이렇게 그리든지, 아니면 어린 양 하나를 이렇게 목에 메고 돌아오는 그 예수님의 어떤 그 그림들이 그려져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것을 어떻게 보면 잘 알려져 있는 그런 비유이기도 하죠. 한 번쯤은 보셨을 만한 그 장면. 그런데 여러분들 이 비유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생각에는 어떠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왜 이 말씀을 할까? 예수님이 그 요한복음 보면 그 얘기를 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런 양과 이렇게 비교해 본다면 분명히 아버지의 그 자식들이 그들은 의인이라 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우리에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내버려 두고 지금 길을 잃어버린, 이거 뭐 목자가 버린 것도 아니에요. 지가 그냥 가다가 길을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이 제멋대로 간 거예요. 제멋대로 가다 길을 잃어버렸는데 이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양 우리에 들어갈 수 없잖아요. 7절 보십시오. 잃어버림의 의미를 분명하게 해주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잃어버린 양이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죄인. 하늘에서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 회개할 것 없는 의인이 있나요? 이거는 비꼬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늘 의롭다고 얘기하니까. 집중하는 자들, 예수님의 비유에 의하면, 표현에 의하면 잃은 양이에요. 잃은 양에 대한 누가의 이야기에서 앞서도 언급했듯이 잃은 것을 되찾는 목자의 기쁨과 잃은 것을 찾은 것에 대해서 함께 기뻐해주는 친구들, but이라고 나오죠. 친구들과 이웃. 그리고 그것이 하늘로까지 상승하죠. 하늘의 기쁨이 어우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99을 버려두고 잃은 양을 찾아 어깨 메고 오는 목자의 심정을 이해하면 이 사람은 주님의 친구요 이웃이죠. 여러분 이해됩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상황에 놓였다고 얘기했을 때에 이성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게 이해가 됩니까? 99을 산에 버려두고 산 짐승이 드글거리는데 거기에 99마리의 양을 두고 그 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는다고요? 경제적으로는 어때요? 충분히 찾을 만한 가치가 있나요? 한 마리 찾다가 나머지를 모두 잃는 더 큰 불행. 그렇게 닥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난다면. 그래서 이 부분을 막 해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죠. 아, 이 사람은 양주인 아니다. 그냥 저 양에게 풀먹이라고 고용된 사람이다. 그런데 하나 잃어버리면 자기 품상 못 받고 오히려 더 물어줘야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힘들었겠어. 그래서 모험한 것이 지금 그 얘기하는 게 다 아니거든요. 대부분 경제적인, 특히 우리나라처럼 이제 살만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뭐 한 마리 버리지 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친구와 이웃이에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저거는 지발로 나갔다. 드라마 보면 있잖아요. 호적에서 팔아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율법학자들이 하는 그 행동이 바로 이거예요. 저는 범죄자다. 우리가 죄 지으라고 그랬는가? 지 스스로 나가갖고 지 스스로 저렇게 범죄하는데 저거 내버려 두자. 그런 자까지 사랑한다고? 이런 하나님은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가 하나님 이해할 수 없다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왜 주님을 정말 열심히 따르는 나를 다른 사람보다 더 사랑해 주지 않느냐고 불평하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가 구축한 이 아름다운 공동체에 개나 소나 다 들어온 것을 보면 화를 내는 거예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 뭡니까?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는 예수 역시 죄인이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노골적으로 배척하고 죽이기로 모의하기 시작. 그러기나 말기나 주님은 이런 일도 비방을 받을 때마다 분명히 말씀하세요.
5장 32절에 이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예수님은 자기 사명이 뭔지 분명히 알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죄인들 회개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분명히 알고 있어요. 특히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삭개오, 삭개오 회개하잖아요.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예수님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영접한 거죠. 그 삭개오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합니다. 그 5장에서도 19장에서도 당신의 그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아 구원하려 합니다. 이런 말씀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 쉽게 얘기해요. 주님, 나 죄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여성들이 저 남자친구한테 하는 것처럼 뭐 잘못했는데 이렇게, 니 뭐 잘못했는데. 그래서 잘못했다는 거 하나 끄집어내면 그 잘못이라고 생각하나? 내가 그 때문에 화내는 줄 아나? 여러분들 죄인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실상을 강언해 보십시오. 의인 99에 속하는 것을 더 좋아하지 않습니까? 아, 집사님 신앙은 참 특별해요. 존경해요. 이 이야기 듣는 거 굉장히 좋아하지 않나요? 아, 나는 그런 얘기 싫어요. 여러분들 그게 거짓말이에요. 지난주 토요일날, 지난주 주일날 그 오후에 했잖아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죄인이 뭡니까? 죄인이라는 것은 인정받을 것 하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수긍하고 시인하는 것. 대부분 그 점을 거부해요. 아니, 그래도 나도 잘한 것 있어요 하거나 아니면 가능한 한 많은 것을 인정받으려고 애쓰죠. 다시 물어보십시오. 나는 죄인인가 의인인가? 여러분들이 영적 실존의 이 딜레마이기도 한데요. 의인 되고 싶은데 의인은 되지 않고 죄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이 딜레마죠. 두 번째 비유가 8절부터 10절까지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여자의 비유. 이 드라크마 비유도 같은 것을 다른 방향에서 말하는 그 비유예요. 이 드라크마라는 것은 지금의 그리스, 헬라의 화폐 이름인데요. 로마 화폐가 또 나오죠. 성경에 데나리온. 이 로마 화폐. 드라크마는 헬라. 로마 제국이 사실은 헬라 문화 위에 서 있다고 이렇게 봐도 무방할 정도로 영향력을 많이 받아요. 그런데 이 두 개의 가치는 어떤가? 두 개 다 은전인데요. 두 개 다 같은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보면 돼요. 거의 같은. 환율이 지금 올랐다 내렸다 하잖아요. 그 차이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보통 노동자 하루 품삯 10드라크마라고 해도 그렇게 큰 돈이 아닐 확률이 많아요. 왜? 지금처럼 일당이 높지 않았거든. 고대 사회가. 당시 평민들의 집 구조는 출입문 하나만 있고 창문이 없는 구조예요. 창문이 없는 집에서 잃어버린 동전 찾을 때는 어떻게 해요? 뭐 후레쉬가 없으니까 그 작은 등을 켜고 흙으로 된 방바닥을 쓰는 여인의 그 모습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여러분들은 호롱 켜고 안 사셨죠? 저는 태어날 때부터 전기 있었습니다만은 그 서민 체험하기 위해서 호롱불 켜놓은 친구 집에도 가보기도 하고 이렇게. 여러분 호롱 모르시죠? 자고 나면 코가 새카매지는.
호약하기도 하고 지역마다 그 이름들이 그 기름을 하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 물론 기름으로 해요. 기름 사용한 지 굉장히, 우리는 석유수지만 이 당시는 자연적인 어떤 그 기름, 열매에서 짠 그 기름을 이렇게 썼으니까요. 흙으로 된 방바닥을 예를 들어 쓰는 여인의 모습하고 잃은 양 한 마리 찾기 위하여 산을 헤매는 그 목자의 모습하고 어떻게 보면 비슷하다는 그 모양새가 너무 비슷하게 이렇게 나타나지 않나요? 근데 이 비유에서 보십시오. 그것 하나 찾겠다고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찾는 것도 특이한데 찾았다고 이웃과 함께 즐겼다. 가난한 자들에게 하루치의 이 돈이 굉장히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우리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크게 안 다가오잖아요. 그 안 다가오는 것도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것 하나 찾았다고 이웃과 함께 즐겼다? 그들과 함께 밥이라도 먹으면 찾은 것 이상으로 나가잖아요. 앞서서 말한 것처럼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 10개 중에 하나 잃어버렸다. 아유, 어디서 나오겠지. 쉽게 지나쳐요. 사람들은 여러분들 생각보다 계산이 빠르다는 것 아세요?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계산해요? 뭐 그거 하면 할 말 없는데 두 개를 굳이 구분하자면 뭘 이렇게 깊이 생각하는 것보다 계산이 빨라요. 이게 내게 손해냐, 내게 이익이냐. 이 본성적으로 계산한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의 드라크마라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눈에는 그냥 죄리와 세인들일 뿐이에요. 잃어버려도 찾지 않아도 될 은전, 그 가치밖에 안 되는 거예요. 100에서 하나, 10에서 하나, 나중에 둘에서 하나, 점점 좁혀가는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거기에서 거부하고 있는 그 모습을 나타내 보여줘요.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런 것을 되찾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왜? 잃어버리지 않으면 무엇이 없다? 찾는 것도 없고, 찾지 않으면 무엇이 없다? 기쁨도 잔치도 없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다 잃어버린 자가 되지 않으려고 해요. 늘 교회에서 보면 주인으로 있길 원하죠. 공동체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습성이기도 해요. 나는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입니다. 처음에 교회에 들어올 때, 예수를 영접할 때, 예수 믿을 때는 뭐 그런 마음 가지고 와요. 뭐 주변에서 이렇게 저렇게 성경 말씀 들었으니까. 그러나 조금 있다 보면 뭡니까? 어느새 그 익숙함이 그랬잖아요. 제가 믿음으로 여긴다고. 이 모임의 익숙함을 가지고 이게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잃어버린 자가 아니다. 나는 찾은 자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런 과정을 안 겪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당한 거, 일제 36년은 <laughs> 저기 이 사람들이 당한 거 비하면 이건 비교가 되지도 않아요.
인종 청소를 당했잖아요. 홀로코스트가 여러분들 그 2차 대전 독일에서 한 번만 있었던 것 아니에요. 유럽에서 여러 번 있었어요. 비슷한 유형에. 물론 이렇게 악질적으로 한 적은 없지만 수없이 그런 일을 당했던 사람입니다. 왜 잘못했는가? 왜 우리가 이런 일을 당했는가? 이 사람들을 뭘 가지고 판단할까요? 성경 가지고. 우리 조상들처럼 살지 말자. 그 고민 안 했을 것 같아요. 했어요. 그래서 나온 것이 이 바리새파. 이 거룩한 자들 하시딤에서 나와가지고 이 바리새파가 이제 그걸 이제 기초로 해갖고 어떻게 했든 바로 살겠다고 했던 사람인데 예수님 만나니까 예수님이 이 죄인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노력도 안 했으면 애도 안 썼으면 욕 먹어도 아이 그래 뭐 내가 한 것도 없으니까 저렇게 욕하니까 내가 들어야지 라고 생각해. 죽으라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어떻게든 거룩하게 살려고 애쓰고 있는데 그걸 욕하니까 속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양이 되지 않으려고 그래요. 이런 드라크마 아니에요. 탕자도 아니에요. 아무도 안 되려고 그러니까 예수님 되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잃어버린 양이 되고 이런 드라크마가 되고 예수님이 탕자가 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이걸 이사야 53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사실은 우린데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회개하고 돌아가야 될 것은 우리들인데 아무도 안 하니까 예수님이 대신하신 거예요. 우리 대신 잃은 양이 되고 우리 대신 잃어버린 드라크마가 되고 우리 대신 아버지 곁을 떠나는 것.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까요? 몰라요. 그래서 이사야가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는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 세대 사람들 가운데 어느 누가 그가 사람 사는 땅에서 격리된 것을 보고서 그것이 바로 형벌을 받아야 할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고 생각하였는가? 또 생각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의아하신 분이에요. 아니 놀랐어요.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수님은 진짜 놀라운 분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잃어버린 양이 되고 드라크마가 되고 탕자가 되어 버림당하셨다가 되찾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되찾음으로써 기뻐하고 하늘 잔치가 열렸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잃었다가 되찾은 이 아들, 이 사랑하는 아들을 되찾았다는 것은 그 아들과 연합한 모든 자도 함께 찾아지는 결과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 공동체를 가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도 바울이.
교회는 아들 안에서 되찾아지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이 이런 것을 되찾으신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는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에 주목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이 삼위 하나님이 어떤 일까지 어디까지 낮아지셨는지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 정말 기뻐하고 감사드리는 것. 그게 우리 할 일이에요. 한국의 대부분이 오늘 감사절로 지키잖아요. 헌금봉투 하나 달랑 들고. 그 감사 아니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받은 사랑이 무엇인지, 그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작은 것 하나 해놓고 자부심 가지고 그걸 내 권력으로 내 힘으로 쓰려고 하는 그 어리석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그 큰 은혜를 말씀을 들을 때는 조금씩 이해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하나 둘 사라질 때에 그래도 끝까지 사라지지 않는 기쁨, 아니 참된 기쁨이 있다라는 그 사실을 바로 이 장면에서 발견하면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 마음을 저희들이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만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무엇이 감사한 것인지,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깊이 다시금 돌아보면서 삼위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쁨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들꽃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교제하심이 진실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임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물들어 있는 그 마음으로 주와 동행하기를 소망하는 당신의 자녀들 위해 이제부터 항상 함께 있기를 축원합나이다.